장미는 태종 이방원의 눈에 들어 지밀 궁녀로 가까이에서 시중을 들게 됩니다. 그러나 어느 날 태종의 다리를 안마하다가 솜씨가 서툴다는 꾸지람을 듣고 분한 마음을 참지 못해 왕의 다리를 주먹으로 두드리는 불경을 저지르게 됩니다. 큰 죄에 해당하는 일이었지만 태종은 그녀를 벌하지 않고 궁에 남겨두었습니다. 그 후 명나라가 노래와 춤에 능한 궁녀를 요구하자 장미는 궁녀로 선발되어 명나라로 보내집니다. 팔 년 동안 타국 황실에서 지내다가 황제가 세상을 떠나자 귀국이 허락되어 다시 조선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귀국한 지 한 달도 안 되어 장미는 병을 이유로 출궁을 청했고 세종의 오촌 조카인 신의군 이인의 집에 머물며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궁녀는 왕의 여자로 간주되었기에 외간 남자와 어울리는 것은 참수형에 해당하는 중죄였지만
태종은 이번에도 형벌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구 년 뒤 유배 중이던 신의군 이인은 자신과 장미가 연인 관계였다고 고백합니다. 더 나아가 장미가 관리 김경재와도 부정한 관계를 맺었다는 소문이 들리기 시작. 그녀는 끝까지 모든 사실을 부정했지만 결국 참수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한때 왕의 곁을 지켰던 궁녀 장미. 그녀의 이름은 불경과 기강문란의 상징으로 기록되었지만 어쩌면 끝내 전해지지 못한 한 인간의 억울한 눈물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그녀는 죄인이었을까요? 아니면 역사의 희생자였을까요?